자 우리 안중현 선수 자 팬들에게 먼저 인사 한 말씀 좀 부탁드려볼게요 오랜만에 기다으니까 팬들에게 인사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아네잘 나옵니다 아. 저 2년 만에 일본에 왔습니다 네 성적 좋게 좋게 마무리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자 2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네 우리 팬들이 우리 안중현 선수 걱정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 동안 정말 재활과 정말 훈련도 있었고 우리 피처스에서도 좀 아쉬운 뭐 이렇게 깜짝 내팬들놀래게 많아 이러한 부상도 있었는데 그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팬들에게 좀한 말씀 2년동안 어떻게 보냈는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재활군에 계속 있었습니다. 뭐 팔이 계속 아파가지고 좀 많이 힘들고 좀네좀제 자신으로서 좀 힘든 시간이 많았는데. 그리고 이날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그리고 어제 경기 오늘 경기 정말 점활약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 자 1군, 1군. 그서 어떤 모습을 1군. 보여주겠다. 다짐한 말씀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어 포수가 뭐 약하다는 팀이라고 안 듣게. 네 포수가 강하다는 팀이라고 듣게 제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미니스쿨 선수 안중달 선수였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경기 수스 선수 레일리 선수를 모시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승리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Uh, it was great we got some uh, runs on the board early and a great crowd i'm really proud of, proud of the team today wow. well last year when i left uh, september i went home to have my daughter raylan right here so she's a little over 10 months now i'm a big fan of the Yeah, I mean, I grew up in the, the South United States, so it's, it's always been hot growing up, and I'm used to that. So, you know, we're gonna finish strong and have a good summer ladies yeah you guys are amazing uh, standing out here in the heat like this and, and really supporting us we, we noticed it we appreciate it love you guys